비가 추적추적 오네요. 오늘 롯데월드에 갑니다. 이 비 오는 날에 학교를 째고. 친구들이 안 와서 기다려야 돼. 콜팝이 너무 먹고 싶어. 안녕. 아빠가 놀이기구 좋아한단 말이야.
이거 쓰지 마세요.
쓸 거예요.
안 돼. 안 돼. 어머, 부끄러워.
제 신밧드의 모험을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신밧드 한 번도 안 타봤어. 너무 갖고 싶어. 귀여워. 할 거야. 바이킹 갑니다. 바이킹. 너무 설레요. 파라오의 분노. 분노한다. 나도 타고 싶다. 부럽다. 아. 더워요. 줄이 없어서 막 쓱쓱 들어가, 쓱쓱. 정글 탐험 머시기 시원해요. 아주. 프렌치 기다리는 중. 70분이야 진짜 적어서. 너무 무서워요. 너무 어지러워. 아몬드 크림치즈 스틱. 내가 사랑하는 거.
저는 여신이야, 여신.
빨리 와. 야, 비 오나 봐. 매직패스 인사해주세요, 장본인.
안녕하세요. 매직패스 장본인입니다. <laughs> 제가 롯데월드 오늘 통째로 다 탈라 그랬거든요. 근데 비 와가지고 그래도 수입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니까 제가 했어요, 롯데월드한테.
아, 그러셨어요? 아, 통이 크신 분이었구나.
네, 제가 롯데월드 얼마 안 해요. 빌리면 한
매직패스 9월 1일부터 없어진대요, 언니.
어쩌죠? 저한테는 정말 삶의 낙이 없어지는 느낌?
탈 거예요. 너무 좋아요. 해성특급의 소감을 얘기해 주시죠.
완전 뒤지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한 줄 평. 네, 오레오 추러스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왜냐면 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굉장히 힘드네요. 또 타요. 데자뷰 아니고 또 타요. 네. 후룸라이드 줄이 아예 없어요. 구입. 소영아, 가져왔어. 이게 수영장이지 놀이공원이야? 사랑해. 좋아해. 월랑해. 사랑해. 아니해. 예. 아, 이제 끝났. 드디어 끝. 안녕하세요. 그만 좀 하세요.
이봐요. 그만 찍어주실래요?
님이 나오고 싶어 하신 거잖아요.
저쪽이 나오지 말라며요.
나와요.
집에 가요.
응? 응?
안녕.
안녕. 안녕. 안녕.
읍시.
읍시.
그리고 다른 남자애들이랑 놀 수 있게 잘생긴.
잘생긴 남자친구라고 하자. 버스 타고 왔고요. 오늘 2시 넘어서 입장했는데 진짜 알차게 놀았어요. 해성특급을 2번 타가지고 총 진짜 한 8개, 8번 탄 것 같아요. 브이로그에서 또 찍을게요. 오늘 안녕!